브랜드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. 조금 뭐 명품 계열에 속하는 뭐 그런 옷입니다. 아, 이 스쿨 오브 락은 사실은 음악 영화라고 분류를 하기보다는 그냥 코미디 영화라고 보는 게 더 편할 거예요. 왜냐하면 음악 영화라는 것은 그 음악이 가진 속성이나 영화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음악의 어떤 귀로 들을 수 있는, 귀로 들어서만 알 수 있는 음악의 속성이 아니라 굳이 이거를 수십억 원, 적게 인디 영화라고 해도 수억 원 이상의 돈을 들여서 영상화를 시켜야만 하는 필요가 있어야지 그 영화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예를 들면 원스 같은 영화는 로맨스 영화이면서 분명히 음악 영화입니다. 왜냐하면 그 어쿠스틱이라는 어, unplugged된 그 악기들로 또는 길거리에서 이제 버스킹하는 그것들로만 표현할 수 있는 그 영상과 그 안에서 로맨스와 어우러져서만 우리에게 보여, 보여지고 들려줄 수 있는 그 음악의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스쿨 오브 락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여기서 나오는 수많은 이 락 넘버들, 어, 헤비메탈 넘버들은 <clears throat> 북송을 할까요? 사실은 이 영화로 굳이 안 봐도 우리가 충분히 이 영화에서 즐길 만큼 즐길 수 있고 그 안에 숨어있는 뭐 굳이 말하자면 락 스피릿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이 안에서 락 스피릿이 과연 보이느냐? 전혀 보이지 않아요. 다만 그 락 스피릿을 초등학생들한테 잭 블랙이 설명하는 과정에서 정말 이 락이란 게 괜히 일단 성별로 치면 남자, 어, 인종으로 치면 백인, 어, 굳이 뭐 이 경제 클래스로 치면은 뭐, 어, 좀 노동자에 가까운 그런 특정 계층이 열광하는 장르지 보통 사람들이 다 락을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아주 영리하게 초등학생들한테 이 락 스피릿을 설명해 주듯이 영화로 만들어낸 부분은 좋았으나 굉장히 그것이 그 피상적인 깊이일 뿐 영화 음악은 절대로 아니라고 저는 보고, 그래서 영화가 별로인 영화냐? 너무너무 좋은 영화라고 생각해요. 재밌고 그 스쳐 지나가는 이 영화의 속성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장면 한 장면이 뭐냐면 이제 그 몽따주, 뭐 편집 화면이라고 부르긴 한 영화 기법이지만 중간에 이제 그 에이씨디씨 노래였나요? 노래 나올 때 편집 화면으로 휙휙 지나가는 장면들이 있는데 거기서 잭 블랙이, 잭 블랙이 아니라 저는 항상 잭 블랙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잭 블랙이 그 칠판에다가 가운데 락 써놓고 이쪽 뭐 펑크, 그다음에 뭐 블루스, 어, 뭐 이렇게 막 쓰잖아요. 뭐 재즈 이렇게 써가지고 막 그 트리를 만듭니다. 이 락의 tree, family tree를 만들죠. 그다음 뭐 레드 제플린, 핑크 플로이드, 뭐 섹스 피스톨즈 이렇게 막 밴드들을 막 써가지고 누가 누구한테 영향을 주고 뭐 첫 앨범이 어디 나오고 이런 걸 막 설명하는 과정이 있는데 아, 일 점 삼 초 정도 나옵니다. 그게 딱 그만큼이라는 거예요. 이 영화는 우리에게 락을 가르칠 생각도 없고 락 스피릿의 그 본령을 우리한테 보여줄 생각도 없어요. 딱 일 점 삼 초만큼 락과 맞닿아 있는 거죠. 하지만 너무나도 좋은 코미디 영화고 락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어, 되게 특이한 화곡물을 만들었을 뿐더러 잭 블랙이라는 아주 끝내주는 이 배우가 마음껏 춤추고 노래하고 뛰어다닐 수 있는 그 무대를 우리한테 보여줬다. 어, 정말 재미있는 영화고 좋은 영화라고 저는 생각해서 처음에 저도 극장에서 못 봤거든요. 파일로 한 두 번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보고서 한 세 번 정도 봤는데 역시 또 재밌는 영화였다. 뭐 그렇게 감상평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